오늘의 말씀은 시편 91편 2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. 아멘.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요새로 삼아 하나님께 의뢰하며 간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심한 전염병에서 반드시 건져주실 것입니다. 우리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는 이 전염병에서 코로나에서 우리가 속히 벗어나도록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이 시간 하나님께 간절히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.
주여 아버지 하나님, 오늘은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.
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에서 모여 하나님이 코로나 종식을 위해 기도합니다.
아버지 하나님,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기도의 힘으로, 기도의 능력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.
주님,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고 우리의 요새로 삼고 하나님께 의뢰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심한 전염병에서 건져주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.
아버지 하나님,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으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겨낼 수가 없고 아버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
주님, 우리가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주여, 코로나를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우리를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는 새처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
주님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 요새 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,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우리가 의지할 바는, 우리가 피할 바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. 우리가 삼을 요새는 오직 주님뿐입니다.
이 전염병 아버지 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
주여, 우리가 오직 주님께 간구하며 의뢰하며 기도하오니 주님, 우리를 심한 전염병에서 이 코로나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
아버지 하나님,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우리가 힘써 기도하며 합심하여 아버지 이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셔서 우리가 이제 다시 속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, 우리를 올가매고 우리를 매고 있는 이 모든 코로나 문제가 전염병이 떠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
오 아버지 하나님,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우리의 삶이 아버지 속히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돌아오게 되는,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
우리는 연약합니다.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모으고 손을 모으고 함께 있는 자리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주여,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
오 아버지 하나님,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께 더욱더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통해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주여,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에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
주님 감사합니다.
주님, 코로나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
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.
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하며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와 요새로 삼아 간구하며 기도합니다. 주님, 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시옵소서. 이 전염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며 한마음과 한뜻으로 기도하오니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는 새처럼 주님, 우리를 이 전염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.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우리 각자 이어서 있는 자리에서 코로나 종식을 위해 함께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